비극적인 속보가 하나 전해졌습니다. 정부 과천청사, 예, 공수처가 있는 정부 과천청사 부근에서 분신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. 저녁 여덟 시쯤인데요. 분신 지점은요, 대통령 지지 집회 근처입니다. 대통령을 지지하는 분인지는 알 수 없으나 어쨌든 발견 장소가 대통령 지지 집회 근처였습니다. 육십 대 남성이었고요. 신고를 받고 병원에 이송됐지만 결국 사망했습니다. 예, 경찰은 대통령 지지자 여부는 확인이 안 됐다고 현재 밝힌 상태입니다. 어, 민원 주차장 옆 잔디밭 쪽에서 분신을 시도했다고 하는데요. 예, 이현정님, 가장 걱정했던 사안이 이런 사안이었습니다.
네. 네, 그렇습니다.
워낙 어, 찬반으로 나뉘어서 대통령을 구속하라, 탄핵을 반대한다, 이런 게 너무 지금 극렬하게 사십 며칠째 계속되고 있다 보니까 혹시나 혹시나 했는데 격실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 이런 사태가 좀 장기화되면서 가장 걱정했던 부분이 바로 이제 이런 부분이거든요.
예,
어, 이런 이제 불상사들이 일어, 어, 일어날 경우에 꽤 아마 여러 가지 좀 사회적 충격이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.
예,
어, 특히 지금 아직까지 뭐 좀 더 이분의 신원이나 이런 것들이 확인돼 봐야 되겠지만, 윤 대통령 일단, 어, 지지, 어, 집회에서 이제 발생했다고 하니 아마 지지자로 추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예,
어, 이렇게 어떤 면에서 보면 이 집회를 하다 보면 상당히 이제 전체적인 분위기가 이제 고조가 되고 있고, 또 거기에 따라서 좀 어떤 감성적인 부분이 좀 상당히 좀 이 등장할 수가 있습니다.
예,
오늘 아침에도 저는 굉장히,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한 게, 사실 이제 대통령에 대한 집행을 할 경우에, 어, 이 집행을 저지하기 위해서 할 경우에 상당히 좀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걱정들을 많이 했어요.
예.
근데 이제 경찰이 이제 차단하고 했지만 또 일부 지지자들 같은 경우는 도로로 뛰쳐나온다든지 뭐 이런 걸 통해서 했고, 그다음에 대통령이 이제 이번에 과천으로